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천이십오 년 시월 내 띠에 딱 맞는 최고의 투자 타이밍을 지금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쥐띠. 이달은 스마트한 금융 상품과 안전한 자산에 집중하세요. 시장 변동성 속에서도 안정적인 수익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용띠. 수익률이 높은 부동산이나 주식에 눈을 돌릴 최고의 시기. 자신있게 투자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양띠. 장기적 관점으로 꾸준히 모아온 자산이 빛나는 달. 복리의 힘을 믿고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재테크에 집중하세요. 네 번째, 뱀띠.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나 온라인 투자에 적합한 시기. 시도하면 할수록 기회가 활짝 열립니다. 마지막 말띠와 돼지띠. 이번 달 단기 거래와 안전한 투자 모두 성공할 수 있는 타이밍. 놓치지 마세요. 시월이 아니면 언제인가요? 지금 바로 댓글에 내 띠를 남기고 시월 최고의 투자 전략도 함께 확인하세요. 성공하는 금융 습관 지금 시작하세요.